반갑습니다. 한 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주간 상한가 급등 및 급등 차트 분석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은근히 기다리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해서 가끔 이렇게 한 주가 마감될 때 한 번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월, 화, 수, 목, 금 각 요일마다 상한가 간 종목 한 종목씩 골라 가지고 차트 분석 한번 해보고요. 계속해서 저도 여러분들도 눈에 또 익혀보고 아직 상승 안 했지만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 종목을 또 하나 찾아봤으니까 그 종목은 관심 종목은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자, 함께 공부를 해보자가 이번 시간의 취지임을 잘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9월 6일 월요일은 상한가 4종목이 올라갔어요. 자, 이 중에서 국전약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두 개가 있죠. 똑같이 국전약품인데 우선은 국전약품 한번 분석해보고 이것과 비슷한 종목을 찾아볼 건데요. 그 종목과 상한가 간 종목에 어떻게 얼만큼 비슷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차트 두 개가 있습니다. 우선 국전약품 한번 살펴보면 이 종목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여기 상승했다가 죽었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 상승했는데 거기 거래량이 이전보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 부분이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상승했던 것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다. 이런 차트를 보여주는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앞으로 관심을 가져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역시 5,000원 round figure까지 조정받고 여기서 상승을 해주고 난 다음에 여기 녹색 60선, 노란색 20선, 20, 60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자, 이 부분 얼마 전에 우리가 배웠죠. 20, 60 골든 크로스 상승하고 난 다음에 60선 근방 잘 지켜주면 또 상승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 자, 이 부분 딱 그 부분이 되는 부분이죠. 60선 지켜주고 난 다음에 20선 돌파 시도 한번 20선 이탈하고 다시 돌파, 이러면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요렇게 내려오는 추세에 상방을 돌파를 해주고 도지 부분 상방 또 돌파, 10,000원 round figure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이 차트는 기초적인 것을 다 대입을 해봐도 매우 명확한 차트가 되는 부분이죠. 이 종목 우리가 매수를 한다고 고려를 했을 때 역시 이런 부분이 좋은 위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과 비슷한 종목으로 LNC 바이오라는 종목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뭐 이 전까지는 매우 비슷한 부분은 아니지만 최근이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LNC 바이오도 보면 20, 60 골든 크로스 다음에 60선 딛고 또 역시 상승하는 부분이 역시 기초는 중요하다, 계속해서 증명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상승을 했다가 60선 근방 다시 20선 돌파, 이 부분이 약간 비슷한 부분이고 이렇게 내려온 추세의 상방은 아직 돌파가 안 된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 또 돌파를 하는지 또 추적을 해보면 재미가 있겠죠. 추천주 이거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기 위한 예시를 보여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9월 7일 화요일로 가볼게요. 화요일은 상한가가 5종목 같네요. 여기서 보광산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광산업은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는데 아스콘 시멘트 관련주였죠. 상승하기 전까지의 모습을 한번 보면, 자, 이 차트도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정말 재미없는 구간이죠. 역배열 구간이고요. 하지만 여기서 강하게 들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긴 기간 횡보 구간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이탈하고 한번 쑥 내려오면서 겁을 줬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많이 털릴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개미들이 털렸을 거라고 생각하는 지점, 그런데 빨리 그 부분을 회복을 합니다. 하루, 이틀, 3일 만에 회복을 해버리죠. 빨리. 이런 부분이 털렸겠구나, 이제는 회복을 하는 시기구나, 이렇게 우리가 역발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평선 60, 20 돌파를 하고 한번 다시 이격도 좁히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하고 위쪽에서 십자도지 발생, 그 위치가 윗부분이죠. 전고점, 전고점. 그러면 이 전고점 부분 때 십자도지 상방 이런 부분 돌파해주면 또 상승 가능해지겠죠. 여기를 돌파해주고 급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자, 이것과 비슷한 종목으로 자화전자 한번 골라봤습니다. 여기 하방대 이탈을 하고 쑥 내려왔다가 빨리 여기를 회복을 하고 20, 60 돌파, 그리고 고점대에서 십자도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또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여기를 이탈한지 따라서 또 종목 방향성이 결정될 수가 있겠죠. 다음 9월 8일 수요일로 가볼게요. 수요일은 상한가 5종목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동양피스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네요. 그죠? 수소차 관련주, 그죠? 상승하기 전의 모습까지 더 돌려보고요. 크게 보면 여기까지만 보면 옆으로 가는 듯 하지만 위쪽으로 241선을 보면 완만한 우상향을 보여주는 종목입니다. 서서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역시 우상향 종목을 고르는 게 안전하겠죠. 그리고 여기가 바닥권, 여기가 상방이죠. 하방, 상방, 하방, 상방, 하방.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고 중간 정도에서 지지받아주고 이평선 지지받아주고 이평선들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상승, 그 다음에 또 지지받고 상승, 또 지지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여기 직전은 여기가 고점대가 되죠. 여기 저항선 부분, 이런 부분을 잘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준다. 그리고 여기까지 상승했다가 이격도를 여기까지 줄여주고 아래 꼬리가 달리고 다시 5일선을 돌파를 한 지점, 이런 지점이 또 매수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지점이 되겠죠. 비슷한 종목으로 휴켐스 골라봤습니다. 이 종목은 이번 주 관심 종목이었죠. 여기고 그 다음에 월요일 상승 살짝 했다가 다시 여기 상방 가이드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종목도 여기 하방대고 여기 상방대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중간 지켜주고 고점 돌파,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와 같이 20선 급하게 올라가지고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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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고 지금 십자 도지 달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방 하방 보고 그 방향성을 또 추적을 해보면 또 공부가 되겠죠.
다음 9월 9일 목요일로 가볼게요. 목요일은 상한가가 4개 나왔고요. 여기서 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종목도 여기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죠. 그 다음에 이 종목 크게 완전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자, 여기는 뭐 빼고 이 급등한 부분만 볼게요. 급등하고 난 다음에 조정이 옵니다. 그 급등한 부분의 중심 정도까지 내려와죠. 이 중심 정도를 잘 지켜주면 우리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또 5,000원 round figure다. 더 의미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중심 정도까지 내려와서 20선 터치. 다 돌파를 못하니까 다시 내려오고, 근데 다시 힘을 내서 돌파. 그러면서 바닥을 높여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기 고점대 돌파, 그 다음에 60선 부근에서 저항, 하지만 밑에서 20선 부근에서 지지, 또 지지, 지지, 그 다음 십자도지 두 번 발생을 하고 그 부분을 돌파하면 상승 가능성이 생기겠죠. 그죠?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비슷한 종목으로 우진 한번 골라봤습니다. 우진도 이렇게 정배열로 크게 상승을 해주죠. 여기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난 다음에 카스 비슷하게 쑥 죽고 여기도 쭉 죽었죠. 그리고 120선까지 조정을 주었다가 20선 돌파, 60선 저항, 이런 부분이 비슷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십자도지, 그래서 십자도지 상방 돌파, 하방 이탈 이런 것들도 잘 추적을 해보면 좋겠죠. 물론 지수가 도와줘야 더 잘 가겠지만요. 다음 9월 10일 금요일, 오늘 상한가 두 종목 나왔고요. 그래서 일성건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성건설도 여기서 관심 종목이었죠, 예전에. 자, 일성건설을 보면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렇죠. 상승, 조정 다음에 2억도 60선, 120선, 60선 정도까지. 상승 다음에 60선, 상승 다음에 60선 조정, 반등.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큰 그림으로 도식화를 해보면 또 이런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이런 유추를 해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많이 봐야 돼요. 그리고 쉬운 주식 영상도 계속 봐야 되고요. 기본적인 것도 계속 봐야 그게 언젠가는 진짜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부분 보면 최근에 여기 급하게 상승했을 때 지지받아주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잘 지켜주죠. 이 부분을 계속 연장을 해보면 여기선 이제 이 부분 저항이 되고, 다시 저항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 부분을 또 잘 지켜주죠. 계속해서. 잘 지켜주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 5선을 돌파를 하고 최근에 만들어진 꼬리 제외 몸통의 고점대를 여기 또 넘어서주면서 이런 부분이 우리가 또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 고점대 넘어서주고 전고점대 넘어서주고 5,000원 round figure 넘어서주고 상한가로 마무리를 합니다. 비슷한 종목으로 쌍용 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용 C&E도 보면은 계단식으로 상승을 이렇게 해주고 있죠. 그리고 한번 쉬었다가 다시 상승 가능한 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용 C&E도 보면 일성건설과 같이 급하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급하게 또 회복을 해주고 있고, 이평선들 지금 넘어서 주었고, 그러면서 지금 지지받아주고 있는 부분이 전고점대 그 다음에 거기 있는 매물대의 하방 라인대 잘 지켜주고 난 다음에 이 부분 오늘 단기적인 박스의 상단 돌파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무조건 상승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계속 이렇게 공부를 해보는 것은 무조건, 무조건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비슷한 정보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시 한번 추천주, 관심 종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함께 공부해서 함께 돈 벌고 함께 좋은 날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려면은 하루 10분, 좀 더 하면 하루 20분, 1, 20분 투자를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눈이 크게 띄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즐거운 불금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